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입니다. 오늘 부산경마 어, 총 칠월 구일 첫 주 교차 경주입니다. 아, 총 여섯 개의 경주가 펼쳐지는데요. 어, 보통 교체 경주가 상당히 좀 어려운 경주, 난해한 경주가 많았습니다. 그렇지만 오늘 경주는 그렇게 난해한 경주보다는 인기마끼리 접전으로 끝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레이스입니다. 또 오늘 또 부산광역시장배가 열리는 그런 하루가 되겠고요. 오늘 저의 추천 경주는 음, 사 경주입니다. 어느 정도 인기마의 어, 좀 단방까지 노리고 가는 저희 추천 경주고요. 어, 일 경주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어, 부산 일 경주 천이백 미터 국산 오 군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이 번 스웨그, 또 사 번 위대한 강경, 팔 번 역전의 기회, 이런 마필들이 상당히 인기를 끌 예정인데요. 어, 스웨그 같은 경우는 선행을 가는 거하고 선행을 안 가는 거하고 상당히 조금 차이가 많은, 나는 말입니다. 이 마필을 모래 맞고 한다라면 거의 후미에 빠져갖고 거의 포기죠. 그렇지만 이번 경주 일 번 게이트 달고 선행 간다라면 그래도 상당히 기회는 있습니다. 그렇지만 완전히 믿고 가기에는 조금 불안한 인기마라고 볼 수 있고요. 팔 번 역전의 기회도 직전 경주 선행 가서 이겼습니다. 이번 경주도, 어, 외곽 선입권이나 선행 간다 가면 상당히 유리한 말이기 때문에 이 번하고 팔 번하고 어느 정도 선행 경합이 펼쳐질 예정입니다. 그렇다면 그 뒷선에 전개할 말 두 마리 마필이 상당히 유리하겠죠. 어, 사 번 위대한 광경하고 육 번 레드 사이렌입니다. 그렇지만 레드 사이렌 같은 경우는 레이스 전개하기 좀 안쪽으로 기대기 때문에 상당히 좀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신인 기수가, 어, 몰아내기에는 다소 불안한 그런 말이고요. 저는 사 번 위대한 광경을 보고 있습니다. 이 마필 엄마 웨스슬로는 제가 조교부 때 직접 조교를 했던 말인데요. 그 마필도 조금 늦게 힘차가는 타입인데 이 말도 지금, 어, 삼 세 중반 되면서 점점 힘이 차고 있는 단계입니다. 조교 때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요. 또 전개적인 이점도 있고 또 내려온 천이백 미터 거리도 이 말한테 상당히 유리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 충마는 사 번 위대한 광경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번 경주 이 번 스웨그나 팔 번 역전의 기회보다는 그래도 저는 사 번 위대한 광경이 우위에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부산 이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오 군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암말끼리의 대결을 해서 그렇게 레이스는 세지 않습니다. 음, 육 번 슈퍼스틸, 칠 번 커밍 어게인, 십일 번 비장의 무기, 세 마필의 마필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, 어, 이번 경주는 세 마필의 말의 승부로 압축될 전망입니다.
어, 육 번 슈퍼스틸 같은 경우는 직전 경주 선행 가면서 어느 정도 여유있게 들어왔고요. 칠 번 커밍어게인은, 어, 중간 또 외곽 들면서 다소 고전했지만 그래도 라스트 끈끈하게 날라온 걸음 상당히 좋았습니다. 그렇지만 십일 번 비장의 무기는 데뷔전 때, 어, 인상전기 추입하는 모습 보여줬는데 직전보다 삼백 미터 늘어난 거리, 또 외곽 게이트, 또 주로 불량주로 이런 세 가지 약점 때문에 저는 십일 번 비장의 무기보다는 육 번 슈퍼스틸이나 칠 번 커밍어게인의 동반 입상이 유력하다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부산 삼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사 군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일곱 마리 단출한 구성입니다. 일 번 삼정어게인, 사 번 킹사이먼, 또 육 번 테이크포 밀즈, 이 세 마리의 말들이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일 번 일 번 삼정어게인은 직전 경주 사 번 게이트에서 정말 최적의 전개로 입상에 성공을 했습니다. 이번 경주 플러스 사 킬로그램 부담 좀 늘었고요. 오십칠 킬로그램보다는 삼정어게인, 어, 선행을 못 간다라면 어느 정도 위험 부담은 조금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이 마필을 축마로 인정하기에는 다소 불안하다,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사 번 킹사이먼은 지금 승군정이지만 마이너스 사 점 오 킬로그램 감량의 이점이 있고요. 또 단독 선행 가는, 갈 수 있는 찬스를 맞았습니다. 그래서 선행 간다라면 뭐 배팅적인 면에서는 킹사이먼을 놓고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직전 경주보다 상태까지 좋아졌기 때문에, 어, 킹사이먼한테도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. 또 육 번 테이크포밀즈 같은 경우 이마필 외곽 편하게 데리고 가는 말입니다. 이런 말들 페로비치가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의 말, 말이고요. 또 가장 전개를 잘하는 말이기도 합니다. 어, 테이크포밀즈는 직전 경주 그 코리아 노코스에서 어, 라스트까지 끈끈하게 버텼지만 조금 무뎌졌어요. 이번 경주 들어서 말 상태 더 좋아졌고, 어, 천삼백 미터 내려온 거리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 축마는 육 번 테이크포 밀즈를 보고 있습니다. 거기서 일 번 삼정 어게인이냐 사 번 킹사이먼 둘 중에 한 마리를 하는데 저는 그래도 배팅의 메리트는 사 번 킹사이먼한테 있다. 그렇게 지금 보고, 어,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. 부산 사 경주 천이백 미터 혼합 사 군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, 어, 저희 오늘 그 부산 경마 유리한 추천 경주고요. 이번, 이번 경주 추천을 하게 된 계기는 오 번 모닝 바람새는 여기선 머리입니다. 지금 이마필 혈통적으로 거리가 짧은 말인데 천사백 미터 지금 뛰고 천육백 미터 뛰고 직전 경주는 오 코스까지 천팔백 미터 뛰었습니다. 이 말한테는 어떻게 보면 안 맞는 옷을 입고 뛴 겁니다. 이마필 혈통적으로 거리가 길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도 긴 거리보다는 짧은 거리가 훨씬 낫다. 이런 점 항상 유의하시고, 어, 레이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모닝 바람새는 확실하게 안정적인 축마로 보기 때문에 이번 경주 뭐 단방 승부입니다. 딴 거 뭐 될 말 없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데, 데려가는 그 제가 추천하는 말은 조교 상태 굉장히 지금 좋아졌습니다. 직전 레이스 완전 레이스 꼬여서 망쳤고요. 이번 경주 편하게 뭐 중간만 전개한다 해도 이번 경주로 추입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입니다. 그래서 이번 경주는 모닝 바람새에 들어오면 그렇게 완벽하게 고배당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중고배당까지 노리고 가는 저희의 오늘 유일한 추천 경주 사 경주입니다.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. 부산 오 경주, 부산광역시장배 어, 지 쓰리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서울에서 단 한 마리 마필이 내려왔습니다. 어, 크린업조이가 내려왔는데요. 이 말을 타기 위해서 페로비치가 외국에서 지금 그 면허 갱신 문제로 지금 외국에서 지금 말을 타고 있는데 이 말을 한 마리 지금 타는 것 때문에 다시 왔고 이 말 타고 지금 다시 넘어갑니다. 그리고 이제 면허 갱신 끝나면 다시, 어, 한국으로 올 예정인데요. 크린업조이 그만큼 페로비치가 애정을 갖고 있, 있는 말입니다. 그렇지만 이번 경주 뭐 사실 뭐 여러 가지 마필이 있지만 열다섯 마리 중에는 거의 세 마리로 압축된다고 보고 있습니다. 십 번 트리플 라인, 또 칠 번 챔프 라인까지 이 세 마필의 말의 승부를 보고 있는데요. 챔프 라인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돼 뭐 이기는 것도 많이 안, 안 이겨요. 조금씩 조금씩 이기는, 이기지만 이런 마필이 진짜 일류마입니다. 어, 절대 많이 안 이겨요. 여유가 있기, 기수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이번 경주 들어서 뭐 부담 연장도 똑같고 천팔백 미터 거리에 상당히 유리하고 여태까지 해왔던 대로 하면 어, 칠 번 챔프라인한테도 항상 충분히 열려 있고요. 어, 트리플 라인 같은 경우는 외국 원정 나갔다 왔지만 그래도 공백이 있습니다. 또, 음, 수송의 어떤 스트레스도 어느 정도 열려 있기 때문에 십 번 트리플 라인보다는 그래도, 어, 챔프라인이 좀 나아 보이고요. 크린업조이 같은 경우 지금 한여름에 조금 이 수송을 했다. 이 그 하루에 한 일곱 시간을 수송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컨디션 맞추기는 상당히 까다롭지만 조교 때 모습은 지금 굉장히 활발한 모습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 크린업조이 이번 입상 가능성, 입상 가능성 상당히 높고요. 저는 칠 번 챔프라인까지 동반 입상 가능한 레이스를 보고 있습니다. 이번 경주는 이 번 크린업조이의 칠 번 챔프라인 어떤 동반 입상 유력한 경주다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부산 육 경주 천이백 미터 국산 삼 군 오늘 마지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, 어, 구 번 끝판에어로, 또 칠 번 슈퍼브라이드, 어, 십일 번 미러클볼트, 이 번 쾌한 질주까지, 어, 여러, 여러 마리 말들이 지금 팔릴 예정입니다. 그렇지만 구 번 끝판에어로는 직전 경주 너무 어이없이 최고 인기만 지금 부러졌는데요. 이번 경주 들어서 뭐 십 주 만에 나왔지만 마필 상태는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. 그렇지만 직전 경주의 어떤 후유증이 또 유월 달에 좀 파행으로 상당히 치료를 좀 많이 했습니다. 그렇지만 지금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어, 끝판으로는 이번 경주 봐야 될 것 같고요. 또 칠 번 슈퍼블레이드가 조교 패턴 바뀌면서 직전 경주부터 어느 정도 올라온 모습이고, 어, 이번 경주 완벽하게 어떤 조교 패턴에 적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칠 번 슈퍼블레이드 인기마들의 동반 입상 가능한 경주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뭐 단순하게 인기마 그냥 칠 번 슈퍼블레이드, 구 번 끝판웨어로 동반 입상 그렇게 보고, 어, 마지막 경주, 음, 마치겠습니다. 어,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오늘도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승부 경주 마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